무기력증을 타파하기 위한 동기부여 Let's go! 아, 어, 쑤셔. 안녕하세요. 열심히 살고 보는 개발자 주유입니다. 영상 안 넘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기상 스트레칭 체크! 기상 명상 체크! 똥배 체크! 출근 준비 완료했습니다. 긍정만에 장착하고 출근해봅니다. 긍정 화이팅! 하자! 출근 가보자고!
기록을 꼭 가져와 주면 좋겠고, 그 외에는 이제 키워드 대화하기랑 나만의 질문하기인데, 혹시 이거 보면서 궁금했던 거 있을까? 맞아. 일단 이 박 삼 일간에는 별명을 우리끼리 얘기하면서 다녀. 나이가 절대 금지. 우린 다 스물다섯 살이야. 내가 정리해가지고 한번 공유를 해줄게. 오케이, 금요일에 봐. 아, 정리까지 빡세게 해서 공유했고요. 열려 참게. 내일 외출 코디입니다. 외출 준비 최. 좀 편집을 하다 자려고 그랬는데 어우, 머리가 너무 아파서 못하겠습니다. 컨디션 회복하고 그래야겠어요. 물 이 리터 먼저 먹습니다. 물 이 리터도 먹어줬습니다. 물 이 리터 섭취 체크. 몸 아프고 그래서 그냥 바로 잘게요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안한 항목 세 가지 체크해가지고 힘나게 정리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컨디션 회복해가지고 편집도 하고 루틴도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